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칠월 이일 쿠폰 번호 정리했는데요. 일단 커뮤니티로 빨리 올리긴 했는데 영상으로도 남겨봅니다. 이 영상에 쿠폰 번호 써봤자 보기 힘드니까 아래 댓글에 제가 고정시켜 놓을게요. 그 댓글에서 복사하셔서 여기 사이트 들어가셔서 선택하시고 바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. 이 사이트 링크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열두 시까지 쿠폰 입력하셔야 되고요. 일단 쿠폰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메티스의 요리 사십 개랑 이건 왜 주는 거냐? 상급 변신 뽑기팩 세 개, 그리고 구호증서. 이 코인 삼 종 상자는 선착순 오천 명이었어요. 그래서 아마 쿠폰은 제가 넣어 놓겠지만 입력하셔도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받을 만한 게 상급 변신 뽑기팩 세 개죠. 이거는 일단 꼭 받으셔야 되고, 그리고 우편으로 이런 것들이 또 날라왔습니다. 이 우편도 저녁 열두 시까지 꼭 수령하셔야 됩니다. 축복의 성수대, 수호석, 축복 부여주문서 세 장, 그리고 아인 천까지. 영상 굉장히 짧은데 일 영상 일 러시로 받은 것들 열어보고 끝낼게요. 영변 뜨면 레전드죠. 제발 파랑색이라도 하나만. 아, 파랑색이라도. 네, 선물 잘 받았고요. 오딘 로그인하러 갑니다. 코인 삼 종 만개, 만개, 오만 개. 변코 오만 개는 좀 기쁜데. 그리고 성수 받은 것도, 어, 성수 천 점으로는 지금 제가 넣을 수 있는 그게 없네요. 한 삼천 점 주지 천 점은 너무 짜다 해서 사정이 있으셔서 방송을 못 보시고 쿠폰 못 넣으신 분들은 아래에 댓글 확인하시고 쿠폰 꼭 등록하시길 바랍니다. 일단 빨리 영상을 올려야 할 것 같아서 자막도 넣지 않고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말이 많죠. 영변이랑 뭐 희귀변신, 뭐 기타 등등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출연하셨던 해당 비제이님께서 이렇게 추첨해서 다 드리는 것 같아요. 저도 수삼님 방송 들어가서 엔씨업 한 칠백 번 정도 썼습니다. 당첨이 안 되더라고요. 당첨됐으면 레전드인데 아쉽습니다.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편안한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